최재도 목사님 편집하는 겁니까? 예, 전주중앙교회 어, 담임이신 노병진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예, 우리 노 목사님 첫 설교를 어, 시작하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어, 전주중앙교회 담임 목사로 새로 부임하게 된 노병진 목사입니다.
예, 예,
인사드리겠고요. 어, 전주는 뭐 일가 친척, 뭐 사도의 팔촌까지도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전주 지역에 가서 또 교회를 섬기고 어, 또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그런 사명으로 알고 그리고 와서 이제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어, 가뜩이나 와서 이 부임 첫 예배를 드렸는데 어, 또 코로나십구가 다시 또 이 차, 삼 차 이렇게 또 창궐해서 굉장히 부담감을 가지고 가장 우선은 어, 우리 예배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소중한 그런 어, 예배지만 또 우리 교우들, 또 지역사회에 또 이렇게 어, 팬데믹 현상이 오게 되는데에 어쨌든 종교계와 특정인을 뭐 구별하지 않고 또 교회들이 어떤 역할을 했던 거에 대해서 무겁고 엄중한 마음을 가지고 어, 그렇게 좀 예배를 어, 최대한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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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으로 이 어려운 상황에서 잘 지혜롭게 또 이렇게 어, 교회를 섬겨갈 수 있도록 애쓰고 또 기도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지금 이십육 년째 예, 예, 목회 현장에 예, 계시는데 그 지향점, 뭐 목회 철학이라 할까?
이십육 년이요. 일단은 뭐 그 제가 이제 담임 목회지가 세 번째인데 어, 이제 그 local church를 담임 목회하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섬기는 이 전주중앙교회 또 제가 섬겨왔던 그런 교회의 성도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또 무엇보다도 교리적인 저 이제 목회 철학을 말씀하셔서 어 저는 우리 이제 앞으로 오게 되면 제가 성경을 가지고 씨름을 하는 목회를 해왔고 또 그게 맞다고 제가 생각을 해서 우리 교우들에게 되도록이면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일 년이면 꼭 일독을 하도록 그런 성경 통독 프로그램을 해서 교우들이 많이, 어, 왜냐하면 지금 제가 판단은 어, 우리 여러 분야에서 우리 기독교가 또 목사와 성도들이 교리적인 것에 너무 집착을 하는, 하면서 그 성경을 예, 오히려 성경과 교리에 교리가 우선하는 그런 어떤 행보를, 목회를 그렇게 하시고 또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는 그런 교회 현실을 좀 보면서 우리가 성경 안으로 반드시 돌아가야 된다 하는 그런 어, 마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있고, 또 성경 공부도 또 그런 차원에서 어, 제가 계속 하고 있고, 또 말씀도 저는 이제 어느 순간인가부터 예화는 거의 사라져서 제 설교가 때로는 딱딱할 수도 있겠지만, 이 짧은 시간에, 요즘에는 이제 설교 시간이 아무래도 줄어졌으니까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하면 성경 말씀을 가지고만 얘기해도 부족한 시간에 그 하여간 그런 차원으로 성경과 씨름하는 그런 목회를 하려고 나름대로 애쓰고 또 준비하고 그렇게 또 앞으로 목회를 해가게 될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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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예. 목회를 하게 된 동기, 신, 뭐, 그, 이제 신학을 하게 된 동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 예,
네. 예, 뭐 이제 그런 질문을 제가 받으면 또 뭐 예를 들어서 목회를 지망하는 그런 동기서를 좀 얘기할 때, 어, 이제 자주 제가 이제 고백하는 그런 내용인데, 많은 분들이 그런 경험이 있었겠습니다만 제가 고등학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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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어, 그 학교를 한, 한 학기 이제 휴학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제 학년은 다시 이제 어, 제 동기들보다 일 년 늦게 어, 그렇게 이제 그 복학생으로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그때 이제 저희 그 제가 이제 앓았던 질병이 그 급성 간염이었는데, 그게 나중에는 이제 이 만성으로 가서 제가 한 삼, 사 년 동안 계속 병원을 다니고 또 약을 먹으면서, 그때 이제 그 저희 이모부께서 이제 은퇴하셨는데 송탄에서 목회를 하셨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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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이제 아버님 다 일하시니까 어, 그 이제 그 간, 그, 그 간염 질환이 잘 먹어야 되고 뭐 이런 좀 그 회복을 좀 해야 돼서, 그때 이제 그 이모부 교회 가서, 그래서 송탄에서 이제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생활을 하면서 저희 이모부님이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셨고, 또 우리 이모부님은 이제 이 장로교 목사님이신데, 우리 이모부, 즉 저한테 사촌 여동생들이 딸만 셋입니다.
예, 음, 예, 송탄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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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저희 그 외가댁이 오남매인데 저희 어머님 형제가 외삼촌 셋에 우리 어머니하고 이모가 이제 사모님인데, 그쪽을 다 통틀어도 어 제가 열네 명인가 열세 명인가 열네 명이 이제 우리 손주들인데, 아들은 저 하나밖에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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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서 그렇게 육 개월 동안 기도하고 신앙생활 하는 게 어, 좀 목회자가 되는데 하나님의 기회가 아닌가라고 생각 말씀을 주셨고, 저희 어머님하고, 저희 어머님은 뭐 절대적으로 아들이 이제 건강하고 직견이 되니까 원하셨고, 저도 한 이, 삼 개월 고등학교 삼 학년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학과 지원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 제가 마음의 결심을 하고, 또 그, 그때 우리 이모부 말씀은 너 그 기도할 때 그게 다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 드리는 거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셔서 그게 이제 어 전환점이 되어서 어 제가 이제 신학을 하게 됐고, 또 신학을 하면서 당연히 저는 뭐 목회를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 뭐 전도사, 부목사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담임 목회하는 자리에까지 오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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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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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목요는 목사 서울의 양광.
저는 목회는 서울입니다. 서울의 양광교회가 제 모교회.
예, 예. 지금 이십육 년째 지금 목회를 하고 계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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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십오 년 전에 안수 받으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신학까지 하면 삼십 년이 넘는 거잖아요.
넘죠, 훨씬.
넘는, 예.
제가 팔십오 년도에 입학했으니까 삼십, 그게 육 년째가 되는 거죠.
예. 예, 삼십육 년 되죠.
신학을 입학한 게. 네.
행복하신지. <laughs>
<laughs> 어, 아주 다이렉트로 어, 물으셔서 어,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행복하죠.
예. 예. 어, 어떤, 어떤 점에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예.
아, 제가 이제 젊었을 때 안수를 받기 직전에 전도사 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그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행복하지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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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회가 어쩌면 이렇게 고리타분하고, 또 제가 신학교에서 배워서 정말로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어, 그 희망과 또 해방과 이런 것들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공부들을 했고 그런 그 비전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목회 현장에 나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교회 현장의 분위기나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무기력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뭐 방황한, 목회 현장에서 방황을 했던 어 시절이 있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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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사람들한테, 우리 오늘 여기 장로님도 <laughs> 계십니다만, 제가 부목사 사역을 하고 이럴 때는 제가 서울에서 이제 부목사 사역 두 군데서 했어요.
예.
사 년, 오 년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솔직히 제가 이제 서울에 있는 능동교회에서 부목사 사역 구 년 차 하면서, 어, 그때 제가 미국으로 이제 이천이 년도에 유학은, 어, 뭐 좀 지금 돌이켜보면 반도피성이라고 했어요.
예. 아, 예. 예.
제가 그, 그 지금 이, 어, 안수를 받고 목회를 해야 되는데, 이런, 어, 교인들의 마인드, 또 이렇게 설교 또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것과 그 말씀을 듣고 늘 아멘을 하고 또 신앙적으로 사시는 분들이 삶의 어떤 모습이 굉장히 괴리되어 있다는 것, 그런 어떤 그 고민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도피성 유학, 유학을 가면서 내가 다시는 한국에 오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갔었는데 하나님은 저한테 미국에서 목회할 수 있는 길은 다 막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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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몇 년 계셨죠, 목사님?
오 년 있었습니다.
오 년.
오 년 있었고 또 어, 그때 이제 저희 뭐 어머님까지 다 모시고 갔으니까요.
예. 음. 아,
그래서 다 저희 아내도 그렇고 고생을 초반에 해서 또 이제 신분이 이제 안정되니까 굳이 이제 한국에 돌아가지 않아도 되고, 저희는 아이가 이제 미국에서 막내가 늦둥이로 태어나서 또 아이도 많고 그러니까 어, 좀 돌아오지 않기를 바라는데 그런 것들이 막 새로워지고 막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런데 하나님은 아까 다시 얘기, 말씀드린 다 제가 한 굉장히 많은 곳에 apply 했고 목회 다 된다고도 공동회도 한다고 했다가 다 그게 또 어, 부결, 뭐 부결이 아니고 그 없, 그 안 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되면서 제가 이제 그 다시 목회는 해야 되는데 하나님, 어, 제가 교만했고 어, 제가 나 중심적이었다고 제가 신앙 고백을 했고 하나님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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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취, 취소되고, 예, 예, 예.
보내시면 어디든 제가 갑니다 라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진짜로 일주일이 되지 않아서 어, 저한테 한국에 그것도 거제도에 있는 한 작은 교회가 어, 낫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어, 제가 거기 자원했습니다.
한국에서 연락이, 예,
그랬는데 제 미국에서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 또 후배들이 전부 다 그 목사들인데도 불구하고 아니 그 고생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하는데 또 그렇게 가족도 많고 분명히 다 이제 될 것 같은데 미국에서 남아서 목회를 하지 왜 한국으로 돌아가느냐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그냥 속마음으로 그 친구들한테 얘기하지 않았어요.
예, 예,
제가 하나님 앞에 약속했고 서원했다고. 근데 그 친구 마지막 얘기는 왜 서울도 아니고 거제도를 가는데 서울 사람이 돈 싸서 저 먼저.
네, 예.
그리고 우리 집사람도 반대했어요. 애들 다 이렇게 크고 있고 잘 크고 있는데 굳이 여기 한 그게 이천칠 년도 얘기예요.
아, 그때 몇 년 전이죠? 칠 년도, 육 년도, 어,
이천육 년도 얘기입니다. 이천육 년도 겨울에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고 저는 뭐 한 달 만에 거의 뭐 거기서 뭐 전격적으로 어 저를 이제 청빙한다고 해서 그래서 제가 혼자 들어와서 한 육 개월 살았습니다.
예.
거기서 한 칠 년, 육 개월, 팔 년 정도 사역하고 대천에 있었어요.
아, 대천에 계셨구나.
대천 중앙교회, 대천 장로교회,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리 오셨구나. 미국에서 목사님 전공하신 분야가?
저는 조직신학을 공부했어요.
예, 조직신학.
아까 제가 얘기 초두에 저도 옛날에 예화를 찾느라고 시간도 많이 보내고 제 지금 설교 노트, 뭐 예화집 이런 거 제 컴퓨터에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런 거를 이제 하다가 계속 저도 이렇게 설교를 했었었는데요.
예,
어, 어느 순간인가부터 또 영향도 있었어요. 제가 지금 이제 네. 공부하는 모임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어, 좀 너무 아깝다 시간이.
예, 네.
지금은 이제 옛날하고 다르게 저도 이제 그게 세팅이 돼가지고 삼십 분을 넘지 않는 설교를 해야 지금 시대에는 또 맞다. 설교자는 성경과 씨름해서 성경에서 어, 주석을 통해서 해석을 뽑아내고 그리고 얘기를 해야지.
네.
주석이 없는 그 설교만 그냥 붙여놓고 세상 걸 다 해석하는 그런 음.
네.
자가당착의 설교는 안 된다 해서 어쨌든 앞으로 이제 계속 뭐 그렇게 훈련해 왔고요.
네.
그런 마, 마음으로. 그리고 그거는 그냥 안 됩니다. 반드시 성경 공부하고 성경 통독을 해야만 주는 통찰력이 있어요.
네. 네.
하나님 주시는.
네.
그 새벽 기도에도 그렇게 합니다. 새벽 기도에도 성경 본문만 얘기합니다.
네.
십 분 하라면 십 분 동안만 성경만 하고 이십 분 하면 이십 분 동안 성경 말씀만 얘기하려고 합니다.
네.